여러분 안녕하세요. 쑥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초등 수학을 몇 년 안에 끝낼 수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제가 최근에 보니까 요즘엔 초등 수학을 거의 이제 밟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자근자근 밟아서 한 뭐 문제집 몇 권을 슉 이렇게 끝내는 게 요즘 유행인가 봐요. <laughs> 진짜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초등학교가 왜 6년일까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 아이들의 발달 과정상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중에 가장 많은 변화를 일으키는 게 초등학생이잖아요, 여러분. 초등학교 1, 2학년 아이들하고 3, 4학년 아이들하고 5, 6학년 아이들하고 완전히 달라요. 그리고 1, 2학년 안에서도 또 달라. 1학년 들어갈 때하고 2학년 나올 때하고 얼마나 애들이 다른지 아시잖아요. 그런 걸 생각하시면서 수학 진도를 나가셔야 돼요. 초등 수학을 최대한 빨리 끝낼 수 있다. 길게 보면 1년 봅니다. 1년. 1년이면 초등수학 다 끝낼 수 있어요. 6개월 동안 3, 4학년 거 하고 6개월 동안 5, 6학년 거 하면 끝나요. 그럼 바로 중학교 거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물론 여기선 기하가 빠지고 수화연산, 대수만 가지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문제가 뭐냐면 여러분, 애들 머릿속에 이렇게 기계화돼서 이게 타타타타타탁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초등학교 아이들이 지식을 흡수하는 방식은 온몸으로 합니다. 초등학교 아이들은 지식을 온몸으로 흡수해요. 어린 아이일수록 더 그래요, 여러분. 네. 애들이 알아요. 사탕을 2개씩 3번 먹으면 자기가 6개 먹었는지 알아. 그러나 2 곱하기 3은 6이랑 그런 식이랑은 다른 거예요, 얘네들한테는. 심지어는 아이들이 이런 것도 할 수 있어요. 초등학교 1, 2학년 아이들에게 사과 반쪽, 사과 반쪽, 사과 반쪽을 먹었어, 네가. 그러면 너 몇 개 먹은 거야? 하나하고 반 먹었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아이들이. 그런데 2분의 1 곱하기 3은 2분의 3이야. 이건 다릅니다. 식으로 하는 거 완전 다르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자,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거, 말로 한 거를 입수학 또는 비형식 수학이라고 얘기를 해볼게요. 그 다음에 나중에 말씀드린 식으로 말한 거 있죠? 네, 걔는 형식 수학. 비형식 수학에서 형식 수학으로 가기까지 정말 적어도 2년은 걸립니다. 어거지로 우겨 넣으시면 안 돼. 몇 번씩 반복하면 된대. 절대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건 폭력이야. 그래서 애기들한테 비형식 수학을 통해서 아, 수학이라는 게 이런 거야 라는 거 맛만 일단 보다가 얘가 이제 어느 정도 감을 잡았어. 감 잡는데 6개월이면 걸려요. 감을 잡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 거기에다가 형식을 집어넣는 거야. 근데 애들이 나이가 몇 살이냐에 따라 다르단 말이에요. 초등학교 2학년 애가 엄청 똘똘해. 머리가 너무너무 잘 돌아가. 아니, 대답도 너무너무 잘해. 이해도 잘해. 그런데 걔한테 분수의 곱셈 문제를 훅 던져. 그러면 곱셈 문제 별개예요. 2분의 3 곱하기 뭐 3분의 2 같은 거 착착착착 약분해서 하는 거 초등학교 2학년 애들한테 그런 걸 일반적으로 바라면 안 되는 거예요. 열심히 훈련을 시켜서 하려면 할 수는 있겠지. 그런데 그런 애들이 중학교 수학 할 수 없어요.
여러 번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니까, 여러분. 사람이 만들어지는 데 있어서 아이가 이렇게 수학머리가 만들어지는 데 있어서 절대 한 큐에 하나의 구멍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요리를 한번 생각해봐. 여러분이 칼질을 됐다 잘해가지고 무를 착착착 잘라서 채 썰기 잘하면 김장합니까? 김장하는 거랑 무 써는 거랑 전혀 다른 문제잖아요. 애들도 마찬가지예요. 아이들의 수학 진도를 나갈 때는 특히 초등수학을 정리하고 싶다. 초등수학을 빨리 하고 싶다. 이거는 정말 지식을 한꺼번에 몰아서 애한테 빡 넣어주고 싶다. 이거는 4학년 이후에나 저는 하셨으면 좋겠어요. 한 번에 빡! 이게 안 된다고. 초등학교 저학년 애들은 한 번에 빡 이러지 말고 몸으로 하고 그게 입으로 튀어나오고 그걸 식으로도 쓸 줄 알고 이런 훈련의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를 제발 좀 아셨으면 좋겠다. 최근에 들어와서 이제 저한테 들어오는 질문 중에 문제집을 다 했는데 문제집으로 초등학교 1학년, 1학년, 1학기, 1학년, 2학기, 2학년 거, 3학년 거 다 했는데 그 다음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laughs> 진도를 어떻게 할까요? 문제집으로 하니까 할 게 없는 거예요, 여러분. 문제집으로 하니까. 내가 맨날 교과서라고 얘기하잖아요. 교과서 해라. 핀란드 수학 교과서 해봐라. 우리나라 교과서 해봐라. 여러분 교과서 안에는 보이지 않는 것들이 숨어 있어요. 내가 그걸 도와주려고 교과서 특강도 하는 거고 핀란드 수학 교과서 강의도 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강의를 하면 오질 않아. 공부를 안 하려고 그래. <laughs> 아니 왜 공부 안 하고 날로 애들을 가르치려고 그럴까? 난 그게 이해가 안 가네. 그거 아예 학원을 보내든가. 응? 학원을 보내면 큰일 날 것 같고 엄마표를 하려고 하는데 엄마표 하는데 내가 뭔가를 공부해서 애하고 하는 거는 좀 불편하고. 이 부분에서 잘 정리를 좀 해보시기를 바래요, 여러분. 도대체 뭐가 있길래 초등학교 저학년 애들 그냥 그까짓 거 진도 나갈 게 뭐가 있길래 저렇게 초등학교 1, 2학년에서 3, 4학년 넘어가는 게 어려운 걸까? 우리가 볼 땐 맨날 똑같은 것 같은데 왜 거기서 그걸 넘어가는 게 그렇게 어려운 걸까? 응? 아니 우리 애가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계산 너무너무 잘하는데 분수 그까짓 거 뭐길래 분수는 안 되는 걸까? 이런 거 너무너무 궁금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신세계에서 핀란드 특강 있습니다. 찾아보고 들어오세요. 교과서 수업 오픈했습니다. 찾아보고 들어오세요. 여러분 공부하셔서 아이들하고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맨 땅에 헤딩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엄마표 시작부터 끝까지 제가 도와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